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든 그런 하루를 보내고 있죠. 어, 저도 어제 분갈이를 했거든요. 어, 에오니엄 속, 그 다음에 어, 예쁜 그 핑크 샴페인. 저는 샴페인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핑크 샴페인을 하나 어, 선물을 받아서 어제 분갈이를 했는데요. 어, 정말 힘들더라고요. 땀이 막 펄펄 나더라고요. 쭈룩쭈룩 내리면서 어, 분갈이를 했는데요. 우리 다육마님들도 아마 요즘 아, 폭염이지만 정말 예쁜 아이들 데리고 오셔서 또 분갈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실 때 예쁜 아이로 또 이렇게 어, 기분 전환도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 일 번입니다. 일 번은 민공방 화분에서 어, 데리고 온 아이들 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렇게 예쁜 코스모스로 되어져 있죠. 어, 이제 가을 되면 코스모스가 제일 먼저 제일 반겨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예쁜 코스모스로 되어져 있고요. 아, 장미하면 빨간 장미죠. 장미, 빨간 장미에다가 검정색 바탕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한 파란 하늘에다가 또 요건 정말 코스모스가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야생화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오늘 일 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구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어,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죠. 개당 이만 이천 원씩, 그러면 육만 육천 원이죠. 할인 안 되니까 요거 색깔별로 색깔별로 세 개, 세 개 드리면서 오늘 선물도 세 개고, 음, 화분도 세 개예요. 이렇게 해서 육만 육천 원에 육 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오늘은 똑같이 민공방 화분이죠. 어, 요 아주 예쁜 자전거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이렇게 꽂아놨어요. 정말 예뻐요. 요거 민공방 화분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위에는 약간 프릴로 만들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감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아이들이에요. 음, 아주 예쁜 하얀 바탕에 또 있는 아이. 요거는 아주 또 요즘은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죠? 하트, 하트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아, 너무 예뻐요. 색감도 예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어, 구 점, 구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 일 번이랑 동일하네요. 이렇게 돼서 똑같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것도 개당 이만 이천 원, 그러면 육만 육천 원이죠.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세 개 드리면서 요것도 여섯 개 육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도 민공방 화분이죠. 어, 요거는 마지막 세트예요. 아주 불을 상징하는 이렇게 예쁜 해바라기로 되어져 있어요. 해바라기. 요거는 한 네 송이로 되어져 있고요. 이건 더 많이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엉겅퀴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죠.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어요. 어, 요거는 에오니움 속, 어, 어제 어느 영상에 보니까 에오니움 속 요거 딱 심어 놓으셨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일 번, 이 번은 프릴이 있었다면 요거는 프릴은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사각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목 라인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서 약간 좀 넓어진 그런 형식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개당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차이가 굉장히 큰데도 똑같이 요거 이만 이천 원씩 그래서 육만 육천 원에 드리면서 여기도 이렇게 노란색, 요거는 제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세 개, 여기도 서비스 세 개 드리면서 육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모처럼 원화분이죠. 원화분. 어, 요거는 약간 이렇게 호리병으로 되어져 있죠. 어, 여기다가 목대, 목질화지 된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아주 예뻐요. 어, 저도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예쁘고요. 오팔리나 심어놨어요. 요것도 이렇게 길쭉하면서 일렬로 쭉 뻗어 있는 이렇게 해서 세트로 놓으시면 예쁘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이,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요, 요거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하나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이만 원씩, 그러면 육만 원이죠. 오늘, 어, 이제, 어, 분갈이 하시기도 힘드신데 화분도 저렴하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이었습니다. 참, 사 번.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아, 읍내 꽃분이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요거는 약간 큰 분들이에요. 어, 우리, 어, 읍내분에서 조금 큰 아이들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꽃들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돼서 참 수대기 때문에 사이즈 맞추기도 힘들고요. 요거 똑같은 모양들이 이렇게 맞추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리본이랑 똑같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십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딱 떨어지는 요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요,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십 센티미터, 네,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개당 삼만 원씩이죠. 오늘 제가 요것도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꽃향기 화분이죠. 아, 꽃향기가 정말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꽃향기 공방에서 만든 이런 아이들이에요. 밑에 바디 색감 틀리고요. 위에 꽃 색감도 이렇게 틀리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예쁘게 나와져 있죠? 아, 노란색 요것도 또 밑에가 화려하면 위에는 또 잔잔한 꽃으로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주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딱 정사각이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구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꽃향기 공방은요 이렇게, 어, 꽃 모양으로 이렇게 딱 되어져 있어요. 다리 모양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이만 천 원씩 꼬리뜨기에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이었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도트 화분이거든요. 도트 화분인데요. 요거는 굉장히 가벼운 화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인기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근데 요번에는 이 도트 화분이 조금 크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가격이 육천 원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죠. 호리병 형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목 라인 있고 입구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어, 분갈이하기 아주 좋은 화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좀 길기 때문에 요즘 에오니엄 속 작은 아이들 하나씩 딱 심어 놓으셔도 아주 금상첨화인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음, 내경 사이즈, 전체 사이즈는 구 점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 공기통을 이렇게 네 개의 구멍으로 해놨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원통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 걸이대에다가 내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벼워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쓰시기 아주 좋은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만 요거 개당 육천 원이거든요. 그럼 다섯 개에 삼만 원입니다. 오늘 요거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이었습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도 도트 화분인데요. 아, 요거 좀 보세요. 요거는 약간 이렇게 민트색으로 되어져 있죠. 근데다가 꿀단지처럼 이렇게 단지처럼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딱 되어져 있어요. 위에도 이렇게 신경을 써서 이렇게 프릴로 이렇게 살짝 주었고요. 여기 잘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그리고 이것도 너무 가벼워요. 가격 대비에 비해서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땡땡이 모양이 이렇게 딱 되어져 있고요. 칼라는 다섯 가지 칼라예요. 칠 번이랑 동일하고요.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구 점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칠 점 팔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색감도 너무 예쁘죠? 색감도 너무 예쁘게 나와져 있는 이런 스타일. 색감도 예쁘고 가볍고 쓰시기 아주 좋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골라서 이렇게 색감 우리 다육이 우리 예쁜 아가들 데리고 오셔서 이렇게 이렇게 매치를 시켜 보시고 심어 놓으셔도 괜찮은 아이들이죠. 요것도 개당 육천 원씩 다섯 개에 삼만 원인데요. 오늘 요것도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이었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골센 화분이죠. 정말 요런 아이들은 미리미리 준비해 주세요. 어, 우리 에오니움 속 아이들 다 심어 놓으시면 그런 아주 너무 이쁜 이런 아이들이거든요. 어, 꽃 모양 이렇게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장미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아주 색감도 약간 이렇게 팥죽색으로 되어져 있어요. 팥죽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빨간 장미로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큼직큼직하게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프릴 가장 높은 곳에서 쟀을 때, 그리고요 전체가 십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어떻게 재드려야 될까요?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다리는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서, 어, 물구멍, 공기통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오천 원씩, 그러면 네 개 하면 육만 원이죠. 제가 오늘 요거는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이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이렇게 이쁜 아가들, 요거는 다 하나씩 수제로 만들어 놓은 인형들이에요. 요거는 다 수제로 만들어 놨고요. 위에도 이렇게 예쁜, 어, 꽃들이 활짝 펴져 있죠. 아, 요것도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큐빅 장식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어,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 이런 식으로 동글동글하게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 있고요. 하나씩 다 모든 것을 붙여 놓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십칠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는요 십 점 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개당 삼만 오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칠만 원이 나오죠. 오늘 제가 요거는, 어, 몇 프로 해드리는 건가요? 제가 거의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 요거 칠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가 좀 넘게 되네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딱 한 세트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정말 무더운 여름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다육이들도 늘, 어, 예쁘게 키우시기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